이틀 만에 온 건가 얘?
어, 이틀? 삼 일이야?
금요일 날 주고
전방에 급커브
그,
목요일 날 줬나?
구간입니다.
금요일, 목요일, 아니야. 시, 목요일날 준 것 같은데, 아닌가?
며칠 안 됐는데?
아무튼, 이, 삼 일 만에 와, 삼 일. 이틀 만에 오나? 아니야, 삼 일일 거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삼 일째일 거야. 삼 일째. 예, 가기 전에, <clears throat> 음, 신랑 입원하기 전에 한번, 어, 줄 때까지 밥을 큰 그릇으로 저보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정, 저기 하면 제가 한번 도중에 와야 될 것 같아요. 어, <clears throat> 목이 뭐 했다고 이렇게 피곤한지. 오늘 아침에만 떡 해주고 지금 잠깐 여기 왔는데 길수한테 왔어요? <clears throat> 이걸 원래 치워야 되는데 큰일 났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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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잡고 올라가. 응.
아,
오,
아, 나 못 산다.
응?
이걸 뭘로 치우지? 장갑도 안 가져왔는데. 아, 이거 봐, 개미. 아,
밥을 안 먹었네?
사료가, 사료 똑같은 건데, 내가 준 거.
안 먹었구만. 이, 지금 이,
이거 어디 갔어? 아니, 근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치우지?
응.
에이, 정말, 진짜, 사람들.
밥을 준 건지 버린 건지 그냥.
정말, 여기다 이렇게 부은 거야. 고구마를 썩어, 썩어가지고 갖다 준 거야. 썩어. 에이, 너무한다. 한 사람이 주는 건데, 이거 고구마, 계속 고구마 주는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아휴, 음식 쓰레기를, 그, 그 몇백 원짜리, 몇백 원 아까워가지고, 몇천 원 아까워가지고,
주지 말라고 그렇게 해도 되고. 먹지 않는다는 거 알 텐데.
<clears throat> 이렇게 이렇게 막 주니까 이제 길수가 안 오나 봐, 여기. 잡으러 와서 그런가, 누가? 사람들이? 잡으러 와서 그러나?
물도 안 먹고.
<clears throat> 그냥 간식만 먹었어, 이놈의 새끼. 어쨌든.
기수가 먹었을까?
<clears throat> 오뎅, <coughs> 오뎅 그거. 아침으로 오뎅 하나 먹었다고? 트름하고 있네, 이제. 아휴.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깨끗이 먹는다.
응.
응.
<coughs> 이걸로, 이걸로 이렇게 좀 일주일을 먹겠지? 응? 아우, 나 이거. 응. 응. 안 되겠다, 이거 비교. 어, 이제 개미가, 개미가 한 번 있으면 계속 있어.
계속 또, 너, 또, 또 들어와. 그거 치우다가 없어지지 않아. 또, 또 들어오지. 그냥 줘. 응.
그러니까 물, 물로 이제 그렇게 해놓을까?
응.
물로 해놓을까, 이제?
뛰어가지고.
그, 그, 저기 내가 고양이들 그렇게 해서 길냥이들 지금 그렇게 해서 주니까 하나도 없어.
응. 응.
와.
진짜?
어. 애기들, 아- 애기들 아빠가 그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물을 이렇게 놓으라고 했잖아.
응. 응. 응.
화분받이처럼.
응.
이렇게 놨어, 진짜.
응.
근데 이 그릇이 너무 커. 이거 하려면은.
응.
그 작은 거 있잖아. 이거보다 더 작은 거.
응.
아니면 이거, 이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응. 아니, 근데 공간 생긴, 공간 있다.
그걸로 이렇게.
응, 공간 있어. 응, 못 올라가겠다.
아, 이렇게 해서 물 넣어볼까?
그래, 공간 있네.
어, <clears throat> 그래도 그릇 많이 가졌으니까.
음, 음, 음.
어, 여기, 여기는 안 되잖아.
그건 안 돼. 그건 타고 들어가고.
그래, 그래.
요건 빈 공간이 있어.
그래.
응, 음, 음.
타고 못 올라가겠지? <coughs> 그러니까 놔두면 돼.
그 개미 있는 거 뭐 하려고.
가져가, 가져가서 버려야지, 어떻게. 이렇게. 어, 여기다 줘야 돼. 여기다, 아, 아니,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그저 우선 하나 좀 주고 여자도 좀 줘, 줘 그냥.
안 돼.
응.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물을.
음. 진짜 좋은 방법인 것 같아, 이거.
응, 이거 너무, <coughs> 너무 좋아.
음.
나 길냥이들 다 그렇게 지금 그렇게 주고 있으니까, 와, 개미 하나가 없어.
음. 개미가 헤엄쳐가지고 갈 수가 없지.
응, 위로 죽어.
음.
거기서 안 올라가. 올라가지 마. 잘 넣어야지. 옆으로 틀어지면 또 타고 들어가. 근데 벽에 붙으면 안 돼.
음.
벽에 붙으면 또 벽에 타고 들어가. 어, 요렇게, 요렇게. 오.
음, 음, 음.
요렇게. 됐다. 이게 삐뚤어지면 안 돼. 타고 올라가니까. 오, 됐어, 됐어. 좋아, 좋아. <clears throat> 여기도 간식 줘야 되겠네. 나중에 저거 가져가서 버려야지. 또 놓으면은 계속 또 여기다 싸놔. 그래서 가져가서, 내가 가져가서. <clears throat> 아, 아씨. 몇 개밖에 안 되네. 길수야, 네가 와서 먹어. <clears throat> 옛날에는 이게 없었을 때는 저기다 놔가지고 새들이 다 먹었다는데
저 통은 또 뭐야?
그거 버린 거지 뭐. 어, 저번에는, 저번에는 저기 고기, 소고기, 오늘은 닭고기. <coughs> 아우, 목 아파. 수저 여기 갖다 놓는다는 게 또 안 갖다 놓네. 이거 하나 해놓고 나중에 또 씻어서 갖다 놔야지. 그래도 이런 거 먹으니까 마르진 않을 거야. 사료를 바, 잘 먹었는데 사료 바꿨다고 안 먹지 않는데. 사료 바꾼 지 한참 됐는데.
음. 다른, 다른 거 배부르니까 안 먹는 거지. 가을이라 먹을 거 많나 보다. 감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에이, 고구마 그럼 여기치 먹지.
음.
먹을 것 같았으면. 응? 어디 갔지? 여기네. 이거 좀 다른 거다. <coughs> 사료 또 사서 넣어놔야 되겠다.
길수야, 길수야.
이것도 그냥 이대로 놔봐, 그냥 옆에다가 혹시 예비로. 응, 그 밖에서 뭐 저거 먹고 배고프면 먹을 수도 있으니까.
비 오는데?
걔도 놔봐. 응, 응.
바깥에다가?
음. 먼저 어 사료 저거 저거 저 캔 저거 고기 먹다가 이제 배고프면 와서 혹시 또 먼저 그거부터 먹을 수 있으니까.
어,
응, 응. 개미들도 먹고.
여기다 놔야 돼. 왜냐면 개미, 어, 여기 타고 올라가겠다, 같이.
응,
붙여놓으면은,
응, 붙여주는.
붙여놓으면 타고 올라가.
응, 그렇게 놔둬봐. 예, 예비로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그래.
그 사료 있으면은 짬밥 거기다 안, 거기다가 안 섞겠지.
아이고, 고양이 내가 밥을 주는데 얼마나 섞는지 알아. 지금에서야 내가 이제 저기 하고 하니까, 이제 한참 내가 해주고 하니까, 이제서 안, 이제서 좀 안 섞어. 안 섞고 뼈도 안, 이제 저기 한 거 안 뜯어. 이제서. 아이고. 아유, 기수가 잘 먹었으면 좋겠네, 오늘. 어, 이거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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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것도 이렇게 놓으면, <clears throat> 한참 못 오잖아, 일주일 제가. 어, 신랑이, 신랑이 없으니까 못 와서. 우리 신랑 퇴원하자마자 올게요. 기수야! <clears throat> 여기서 이렇게 살아요, 기수가. 여기가 지나다니는 길이에요. 길 뺀질뺀질하죠.
어, 냄새 풍긴다. 맛있다.
음.
오겠다. 좀 있으면 밥 먹으러. 먼저 가자.
음. <clears throat> 기수야, 빨리 와. 들고.
이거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하는 거 같아.
저쪽에서도 있다고 하던데, 저쪽에. 저쪽으로. 이게, 여기 뱀이 안 나올라나 몰라. 기수야, 많이 먹어. 또 올게. <clears throat> 여기 흘러가지고 개미 생길라나? 아, 아까 보다가 흘렀어요. 개미 있으면 애들이 안 먹더라고. 안, 안 붙었지? 안 붙었지? 어. 붙으면 안 돼.
가자.
어? 벽에다가 붙으면 안 돼. 됐다. 음. 기수가 저번에도 못 보고 오늘도 많이 못 봤는데 밥도 안 먹었고, 근데 간식은 다 먹었어. 간식도 깔끔하게 먹었어. 통조림도 안 왔어, 안 왔을 것 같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길수야! 길수야, 밥 먹어. <clears throat> 이쪽으로 옮겼네. 이쪽에 맨질맨질해. 소나무 있는 데가. 추워가지고 큰일, 큰일이네, 산에. 길수야, 또 올게.